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 권선복입니다. 오늘 윤석구 저자의 내 마음의 은행나무 출판기념회를 경향 각지에서 공사 다망하심에도 한달음에 달려와 주시어 대단히 감사합니다. 윤석구 저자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 삼성물산에 입사하고 입사와 동시에 야간으로 대학교를 졸업한 바 있습니다. 대학교를 졸업하고 학사장교로 군대를 마친 후에 우리은행에 입사하여 삼십삼 년을 지점장으로, 행원으로, 또 우리 종합금융 전무로 퇴직을 한 바 있습니다. 은행에 근무하면서는 최초로 북한의 개성공단에서 근무하였던 생생한 이야기, 또 금융맨으로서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, 금융맨으로서의 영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금융맨으로서의 직장은 어떻게 다녀야 되는지를 자세하고 솔직 담백하게 쓴 내 마음의 은행나무 이야기 일독을 하여 주시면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독서 강국, 또 대한민국을 위한 윤석구 저자의 열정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아무쪼록 오늘 출판기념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독자 여러분, 또 오늘 오신 내외 귀빈 여러분 모두에게 선복, 만복, 축복, 인복, 다복 다 받으시길 기원드리면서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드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권선복, 오늘 오신 분들한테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윤석구 저자의 앞날과 윤석구 저자의 미래에 기운찬 행복에너지 팡팡팡 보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